평가와 비판을 멈추는 순간. 나는 나의 단점에 집착했다. 늘 신경을 곤두세우며 뭔가를 고치려 했다. 거울을 보고 암시하라. 오늘부터 나는 나 자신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습관을 버릴 거야. 나 자신을 불쌍하게 만드는 습관, 평가와 비판. 지금부터 자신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습관을 벗어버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다. 더불어 자신을 깎아내리고 싶어하는 욕구를 물리치는 방법을 배워보자. 오늘 거울을 바라보고 잠시 자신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라. 당신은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법, 혹은 적어도 그럴 의지를 갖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 어디까지 왔든 지금까지 이룬 진전을 축하하라. 여기까지 미러워크를 해낸 당신의 의지에 박수를 보낸다. 미러워크를 계속할수록 혼잣말대로 되어가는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오늘 나의 내면이 하는 말을 녹음한 후 들어보면 어떤 내용일까? 나는 너무 멍청해. 나는 너무 어설퍼. 누구도 내 의견을 묻지 않아. 왜 이리 생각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까? 이런 부정적인 암시인가? 내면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세상 만사에 대해 투덜대는가? 비판적인가? 모든 것을 평가하는가? 독선적인가?
많은 사람이 쉽게 벗어나기 어려운 평가하기와 비판에 집착하는 강력한 습관에 길들여져 있다. 필자 역시 과거에는 끊임없이 불평하며 자기 연민에 빠져 살았다. 그때는 그게 옳은 줄 알았다. 그런 태도가 나 자신을 불쌍하게 만드는 상황을 지속시킨다는 사실을 몰랐다. 자신에 대한 평가와 부정적인 혼잣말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최대한 빨리 내면의 비판자를 내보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미러워크는 대단히 중요하다. 자신을 끌어내리고 싶은 욕구를 물리치지 않으면 결코 나를 사랑할 수 없다. 내면의 비판자 내보내기. 아기였을 때를 기억해보라. 그때 당신은 온 몸과 마음이 활짝 열려 있었다. 아기인 당신은 경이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다. 무섭거나 해끼치는 존재가 없는 한 아기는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 그런데 성장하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시작했고 비판하는 법을 배웠다. 나도 역시 그랬다. 그러다 보니 나를 사랑할 수 없었고 달라지고 싶었다. 나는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부터 시작했다. 나의 내면에 비판자가 있음을 인식하고 자기 비판을 멈추려고 애썼다. 또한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모른 채 거울 앞에서 긍정적인 암시를 하기 시작했다. 그저 몇 번이고 암시를 반복했다.
처음에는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인정한다. 처럼 쉬운 것부터 했다. 나중에는 나의 의견은 가치 있다. 나는 나를 비판하고 싶은 욕구를 버린다. 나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싶은 욕구를 버린다. 로 내용을 바꿔 암시를 계속했다. 그리고 얼마 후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음을 인식했다. 나 자신에게 깊은 애정이 생겼다. 다른 사람의 단점보다 장점을 먼저 보게 되었다. 당신도 내면의 비판자를 내보내면 나와 같은 변화를 인식하게 될 것이다. 나는 비판이 우리의 영혼을 위축시킨다고 믿는다. 비판은 나는 많이 부족해 라는 믿음을 강화한다. 또한 우리가 지닌 최선의 모습을 끌어내지 못한다. 내면의 비판자를 내보내면 자신이 지닌 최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러면 확인해보자. 머릿속에서 긍정적인 암시가 담긴 테이프를 트는 법을 익혔는가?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암시로 바꾸고 있는가? 미러워크를 하면 내면의 목소리가 자신에게 하는 말이 더 잘 들린다. 그러면 항상 자신을 괴롭히고 싶은 욕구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또한 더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게 된다.
당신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자동으로 다른 사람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다. 그들의 사소한 습관이 더는 거슬리지 않는다. 다른 사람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는 욕망이 사라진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않으면 그들도 당신을 평가하려 들지 않는다. 모두가 자유로워진다. 우리의 감정은 사고의 발현이다. 감정에 대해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느낄 필요가 없다. 감정은 나름대로의 기능을 한다. 몸과 마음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배출하면 내면에 보다 긍정적인 감정과 경험이 들어설 여지가 생긴다. 이렇게 암시하라. 이제는 내면의 비판자를 내보내고 사랑을 받아들여도 괜찮아. 이제는 내면의 비판자를 내보내고 사랑을 받아들여도 괜찮아. 비판으로 나를 학대하지 마라. 우리는 내 삶에서 받아들일 수 없고 사랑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나의 어떤 측면에 분노할 때 종종 자신을 학대한다. 가령 술이나 담배 혹은 약물에 의지한다. 과식을 한다. 심하게 자책한다. 다른 어떤 행위보다 큰 상처를 남기는 최악의 행동은 내가 나를 비판하는 것이다.
모든 비판을 멈춰야 한다. 자신을 비판하는 습관에서 벗어나면 다른 사람도 비판하지 않게 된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나 자신을 반영하며 다른 사람에게서 보는 모습을 자신에게서도 발견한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다른 사람에 대해 불평하는 이유는 나 자신이 불만족스럽기 때문이다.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받아들이면 나나 타인에 대해서 불평할 이유가 없다. 자신에게 혹은 타인에게 상처를 입히지 않아도 된다. 앞으로 더는 그 어떤 것도 그 누구에 대해서도 무엇보다 나 자신을 비판하지 않겠다고 맹세하자. 앞으로 더는 그 어떤 것도 그 누구에 대해서도 무엇보다 나 자신을 비판하지 않겠다고 맹세하자. 나는 완벽하고 온전하며 훌륭하다. 완전해지려면 나 자신의 모든 부분을 받아들여야 한다. 마음을 열어서 당신이 자랑스러워하는 부분, 창피해하는 부분, 배척하는 부분, 사랑하는 부분 등 모든 부분이 들어갈 충분한 여지를 만들어라. 이 모든 부분이 바로 당신이다. 당신은 훌륭하다. 우리 모두가 그렇다. 마음이 자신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면 다른 사람과 나눌 것이 많아진다.
이제 사랑이 방을 가득 채우고 당신이 아는 모든 사람에게 뻗어나가도록 하라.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방으로 모아라. 그 다음에 당신의 마음에서 흘러넘친 사랑을 받게 하라. 그들의 내면에서 춤추는 아이의 모습을 보라. 내면에 깃든 천진난만한 모습을 드러내는 그 아이는 넘치는 기쁨에 뛰어오르고 소리치며 몸을 날린다. 당신의 내면에 있는 아이도 다른 아이들과 함께 놀게 하라. 당신의 아이도 춤추게 하라. 당신의 아이에게 안전하고 자유롭다는 느낌을 주어라. 당신의 아이가 꿈꾸는 모든 것을 이루게 하라. 당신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당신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당신은 멋진 세계에 있으며 모든 일이 잘 풀린다. 그렇게 될 것이다. 당신은 멋진 세계에 있으며 모든 일이 잘 풀린다. 그렇게 될 것이다. 미러 워크. 일. 안전하게 느껴지고 방해받지 않으며 거울이 있는 조용한 곳을 찾아라. 이. 거울을 바라보라. 자신의 눈을 들여다보라. 아직 그렇게 하기가 불편하다면 입이나 코에 집중하라.
내면의 어린아이에게 말을 걸어라. 그 아이는 자라나서 꽃을 피우고 싶어하며 사랑과 수용, 그리고 칭찬을 필요로 한다. 그 아이는 자라나서 꽃을 피우고 싶어하며 사랑과 수용, 그리고 칭찬을 필요로 한다. 삼. 이렇게 말하라. 사랑해. 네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아. 너는 있는 그대로도 완벽해. 널 인정해. 사. 내면의 목소리가 덜 비판적이라고 느껴질 때까지 이 훈련을 여러 번 반복하라. 자신을 위한 옳은 일을 하라. 일지 감정 쓰기. 일. 당신이 자신을 비판하는 다섯 가지 일을 적어라. 이. 각 항목 옆에 해당 항목으로 자신을 비판하기 시작한 날짜를 적어라. 정확한 날짜가 기억나지 않으면 어림짐작으로 해도 좋다. 삼. 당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혔는지 놀랍지 않은가? 자신을 비판하는 습관은 어떤 긍정적인 변화도 일으키지 못한다. 그렇지 않은가? 비판은 효과가 없다. 단지 기분을 나쁘게 만들 뿐이다. 그러니 당장 멈춰라. 사. 각 항목에 적힌 비판을 긍정적인 암시로 바꿔라.
오. 이 목록을 가지고 다녀라. 당신이 자신을 평가하려 들 때 목록을 꺼내서 긍정적인 암시의 내용을 여러 번 읽어라. 거울 앞에서 크게 읽으면 더 좋다.